일부러 마스터 듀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사이버스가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제가 지금 물론 사이버스 덱 많이 하긴 했거든요. 참기 덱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내가 했던 참기가 다 알잖아. 그 네템피 소환하고 끝나는 거. 서큘러 쳐가지고 소환한 다음에 네템피 소환 더 이상 하는 거 없음. 그게 끝이었는데 고점 플레이 좀 보다가 네템피에 싱귤에 히트소울에 파이어 드래곤을 다 세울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길래 오늘 한번 앵링하는 참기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이거 많이 비싸긴 함. 서큘러, 디세블룸, 달랑브레시안, 파이어월, 싱귤래리티. 이게 그게 있어. 싱귤래리티가 대각링크가 돼가지고 이 싱귤래리티 앞에 네템피 뽑고 다른 한 곳에는 히트소울 뽑으면은 앵링이 하나 둘 세 개로 되거든. 이게 되게 지리긴 하더라. 나 언제 올라가냐? 오케이, 패러렐. 펜은 좋다. 펜은 좋다. 우라라 에쏘는 하지 말아야죠. 아디온 버리는 거 너무 아쉽긴 한데. 왜? 증지야? 쳐! 절대 알비레지를 뽑지 마. 링그리버가 정답이에요. 자, 패러렐 선할 때 증지가 날라오겠지? 자, 증식의 지는 하루 우라라에서 막히는 카드란다. 간만 없네요. 다행히도. 패러렐 발동. 패러렐 소환해. 그리고 달랑을 박아요. 진짜 달랑 브레시안 아무리 봐도 이거 되게 고트 카드임. 엑시즈 보충 플러스 서치 플러스 소환 플러스 다 해줘 그냥. 잠깐만, 내가 지금 몇 소환했더라? 자, 5소환인데 지금이? 아, 씨. 아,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서큘러 최대한 아낄게요. 서큘러를 안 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자식 니빌이 있거든? 너 있구나. 너 있구나 이거. 알겠어. 아디온 선해줘요. 알았어, 괜찮아. 서큘러 안 칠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뭐야, 포영이 있네요? 아, 뭐야, 포영이었어? 뭐야, 포영이었구나. 이러면 그냥 쳐야지 뭐. 근데 이래도 전개돼요. 아, 왜냐면 지금 코덱이 있어가지고 그냥 뭐 그냥 트랜스 찍고 소환. 그러면 링크 디코더로 나오고 코덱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뭐라든 일단 닫기만 하면 돼. 자, 가져올 카드. 가치리 가져오고 싶긴 한데 제너레이터에 따른 정배여서 메이지 뽑고요. 프로텍트 코드 토커를 제너레이터를 쓰면서 소환해.
제너레이터 그리고 사이버넷 코덱으로 어둠을 가져온다. 마이크로 코더도 괜찮긴 한데 가져카는 파이어월 디펜서, 그리고 묘지로 보낸 카드는 도트스케이퍼. 그러면 도트스케이퍼 효과로 이 카드를 선합니다. 코드 토커 인버트까지 나와주고요. 아니 전개 GOAT다 이거. 코드 토커 인버트, 사이버넷 코덱, 레이디 디버거를 가져오고 그리고 파이어월 디펜서를 해에서 소환. 그 다음에 3, 2 디펜서 발동. 야, 시그마 효과 쳤나? 안 쳤잖아. 시그마 안 쳤지. 시그마 효과 쳐가지고 나와. 그리고 네템피를 박아요. 이러면 소환을 해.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전기가 이렇게 된다고? 가디언 받고 싱글로 트랜스 가디언 소환, 프로텍트로 링그리브하고 인버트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먼저 네템피로 디세블은 버리고 다크프리드 원본을 박으면 엑스트라 링크 완료! 그리고 다크프리드 효과로 카드 두 개를 산 다음 카드 한 장 깔고 turn end. 됐다! 나의 비기! 네템피와 다크프리드 원본! 증언은 보자. 뭔지 한번 보자. 아, 화염의 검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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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퍼미션 한번 먹을게요. 외지로 보내 차라리. 아, 이거 그냥 찍을까? 싱글로 올려도 되긴 하거든. 싱글로 올려도 되긴 하는데, 아니 싱글로 올려야겠다. 싱글 발동 둘 다 올리죠? 몰라! 둘 다 올려 그냥. 바운스 할게요. 근데 이미 썼잖아 친구야. 이미 발동을 했잖아 친구야. 발동해가지고 다시 못 쳐. 아, 결국 포기를 했구나. 우라라. 그래 쳐라. 괜찮아, 안 막을게. 안 칠게 안 칠게. 다크프리드 되긴 하는데. 와, 근데 이제 개태살이네. 와, 타점이 5500, 3000에 4500에. 전기전만 더 할까요? 나 좀만 더 하고 싶은데? 친구야 미안한데 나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 임플라이어. 그리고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이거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서 다크 프리드로 때리고 싱귤러 마무리! 깡! 야, 앵링 재밌다. 야, 앵링 하니까 진짜 재밌다. 야, 싱귤 가운데 딱 들어가니까 가지라긴 하네.
아, 미친 패러렐 두 장 개 악지. 아, 쓰레기. 아, 억카야 진짜로. 아, 잠깐만. 나 패러렐 나오긴 하거든요. 어? 뭐해? 뭐해? 에? 나 잠깐 눈이 잘못됐나? 내 눈이 이상한가? 뭐야? 아니, 난 순간 이 자식 푸형이 두 장인가? <laughs> 했는데 뭐지? 여러분, 유배 이렇게 무섭습니다. 유배를 하니까 이게 내가 마비가 되는 것 같아. 내가 모르는 효과가 있나 싶었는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이게 롤도 그렇고 마주도 그렇고 능지 떨구는 게 몇 개 있어요. 마주로 치면은 천비룡이 좀 능지 떨굽니다. 천비룡이 진짜 능지 떨구에 최적화 있는 덱이어서. 일단 레이디 디버거 일반 소환. 아이, 젠장. 하지만 맞아도 전개는 돼. 네템 비트소울 엔드가 맞을 때? 진짜 이 링크 디코더 덕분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너무 고트임. 자, 저 링크 디코더가 그냥 개사기 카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서큘러도 문제긴 한데 전개 한번 하면은 이 디코더의 존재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너무 넓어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도트스케이퍼가 땅이잖아요. 가치리로 네템피, 그리고 도트스케이퍼로 이 카드를 묘지에서 손한다. 두 장으로 히트소울까지. 여기서 만약에 컴플리트가 뜨면은 대박이고, 증지가 떠도 대박이고. 아이씨. 나 히트소울 아닌가? 네템피 먼저 칠 걸 그랬나? 아, 우라라. 야, 우라라를 박아? 그냥 바로 박을게요, 네템피. 어차피 네템피는 지금 가치리 때문에 막을 수가 없다. 아, 잠깐만. 아, 내 디세브론 이거. 아, 그래 찍자. 마법 카드 막는 것보다는 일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아이씨. 아, 근데 괜찮아. 어차피 내 탭이 있어. 아, 네, 있죠. 아, 이럴 거면 이거 다. 근데 그래서 니네가 가치리 먹으면 내 템피를 뚫을 수 있긴 하니? 8000이야, 8000. 공격력이 그냥 다니고 8000이야, 8000. 효과를 아예 안 받아서 그 7레벨 기계족 있거든요? 상대 효과 뭐야하는 거. 그것도 안 되고. 아니, 사탄 크로스는 인정이야. 그거 나오면 그냥 너 이겨라. 내가 잘못했다. 너가 이겨라 그냥. 진지하게 오프해두고 화장실 갈까요 그냥? 나 그냥 오프해두고 화장실 가도 이게 있을 것 같은데. 자고 와야겠다. 아... 그래, 쳐. <laughs> 알았어, 해. 그래서 카이맨 칠 거야? 이게 바로 가치리를 먹은 태산 템피 선비롱. 뭐 강한 덱이죠. 강하긴 한데 결국 내 템피 먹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